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윈윈 대진 전형에 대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는 대진대학교 입학사정관 실장 이금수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대한 말씀을 드릴 텐데 에, 좀 목록을 한번 보시죠. 어, 먼저 그 서류평가에 대한 말씀 드릴 거고요. 또 면접평가 말씀드릴 텐데 서류평가, 면접평가 모두에 적용되는 것이 블라인드거든요. 블라인드에 대한 이해를 충분하게 해주시면 되겠고, 또 이제 이미, 어, 선생님들께 뿌려진 수시상담 솔루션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 드릴 거고요. 또 가장 중요한 이천이십이 년이죠. 작년의 결과를 보면서 어느 정도 지원 가능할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서류평가죠. 어, 서류는 이제 자기소개서는 모두 없어졌고 해서, 어, 결국은 학교생활 기록부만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게 서류평가인데, 저희는 이 서류평가를, 어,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해서, 어, 모집 인원의 사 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전체 모집 인원은 삼백오십 명에 해당되는 것이 윈윈 대진 전형의, 에, 모집 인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일 단계 사 배수에 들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단계죠. 어, 서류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에서 칠백 점, 삼백 점에서 천 점 만점으로, 어, 전형을, 전형 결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일괄 합산 전형이 아니겠죠. 단계별 전형으로, 어, 한다라는 것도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고, 어, 다음 이어서 보죠. 자, 이제 평가를 할 텐데 평가를, 어, 서류 평가라는 게 아니죠. 어, 전자평가 시스템을 도입해서, 어, 위촉 사정관님들하고 사정관님들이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 속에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겠죠. 처음 번에는 이제 수험생에 대한 지원자 확인이 되겠죠. 수험번호하고, 어, 가수험번호가 되겠죠. 어, 가 나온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가운데 보시면은 이것이 이제 제출 서류에 해당되는 건데 학교생활 기록부가 모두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교과도 모두 들어 있고 비교과도 들어있는 상태에서 이것을 쭉 보시면서, 어, 그 역량을 평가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평가 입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전체 팔 단계가 되는데 팔 단계에서 마지막 단계는 영 점이기 때문에 대개, 어, 주질 않고 칠 단계 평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서 넘기면 이 학생이 점수가 이제 입력이 되는 것이죠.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이해를 충분하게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서류평가에서는 그 평가 요소가 아, 기초학습 능력하고 성장 잠재력, 인성 이렇게 되는데요. 기초학습 능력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성장 잠재력이 삼십 퍼센트, 인성이 삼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어, 그렇게 해서, 어, A부터 H까지 여덟 단계인데 실질적으로는 칠 단계로 평가가 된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기초학습 능력에서 A를 받았다 하면은, 어, 사백 점이 되겠죠. 사백 점을 획득하는 것이 되겠고, 뭐 성장 잠재력에서 B를 맞았다 하면 이백팔십오 점이 되고요. 인성에서 C를 맞았다고 하면 이백육십사 점이 돼서 만약에 A, B, C를 맞게 되면 그 세 점수를 합한 것이 이 학생의 서류 점수가 돼서, 어, 결국은 사 배수 안에 들으냐 안 들으냐를 평가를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저희 대학교는 그 평가 시간을 충분하게 갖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 학생당 적어도 이십 분 이상씩 충분하게 서류를 본다라는 얘기죠. 어, 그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경쟁률이 좀 덜 높기 때문에 하는 것도 되겠지만, 또 세세하게 서류를 충분하게 보면서 학생들을 평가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담긴 것으로 보면 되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평가 요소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기초학습 능력, 성장 잠재력, 인성이 있는데, 기초학습 능력은 그야말로 학업 역량을, 어, 보는 거가 되겠죠. 전체의 학업 성취도라든가 또 계열과 학과와 관련돼 있는 그 교과의 학업 성취도, 또 전반적으로, 어, 성적의 추이죠. 그러니까 성적이 좀 향상을 되고, 향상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방법은 대대, 대개는 이제 교과학습 발달 상황에서 많이 보게 되겠죠. 그래서 그 속에서 성적만 보는 게 아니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어, 확실하게 잘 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성장 잠재력은 어떤 전공과 관련돼 있는 그런 내용 같은데, 에, 그러니까 이건 학과, 학업 및 전공과 관련된 흥미와 열정, 이거 동아리 활동 같은 데서 좀 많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창의적 체험 활동 속에서 많은 거를 보게 되겠고, 또 전공성이 좀 떨어지더라도 경험의 다양성이나 그죠, 심층성 이런 걸 보게 되고, 또 자기 주도성 있죠. 자기 주도적으로 얼마만큼 잘했느냐, 일관되게 얼마만큼 잘했냐 하는 것이 성장 잠재력이고, 인성 부분은 성실성, 타인 배려, 자기 주도성입니다. 그죠? 성실성은 대개 출결사항에서 많이 나타나겠죠. 출결사항이 아주 안 좋다라면 좀 그죠, 어, 좀 주저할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타인 배려나 이런 것들은 행특이죠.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선생님께서 많이 써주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좀 좋아할 것 같고, 자기주도성은 조금 전에 성장 잠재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 뭐 체험 활동 사항 있죠. 자율활동이라든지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속에서 그 담당 선생님께서 써주신 그런 내용들을 보고 평가를 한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블라인드. 이 블라인드는 사실상 서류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고요. 면접에서도 사용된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사실상 후광 효과를 없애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미리 이 학생이 어떤 뭐 어느 지역에 사는지 또 부모의 직업은 어떤 건지 해서 그런 것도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죠. 그죠? 그런 효과를 없애는 작업을 하는 것이 블라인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기재 금지 항목이 많이 나와 있다. 그죠? 어, 그래서 모의고사라든지 전국연합학력평가 성적 쓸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부모의 뭐 사회 경제적 지위 이런 것들이 서류에 나타나면 안 됩니다. 서류에 나타나 있다면 전부 다 블라인드 시킨다는 거죠. 가려서 안 보이게 한다는 것이 블라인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학교생활 기록부에서 블라인드의 적용 범위인데, 어, 먼저 인적 학적사항에서 어, 뭐 학부모 정보라든지, 그죠? 어, 수험생 뭐 어느 고등학교인지 뭐 이런 것들, 이런 지역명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가려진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출결 사항에서도 기타 뭐 결석 사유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죠? 어, 특기사항에 나타날 수 있는 학교의 뭐 지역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가려진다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교생활 기록부에 나와 있는 모든 항목에 그 수험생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지역이라든지 지역명이라든지 고등학교명이라든지 또 부모와 관련되어 있는 부모의 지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블라인드 돼서 처리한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조금 보시면 평가 안내 사항인데 이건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또 교복 및 액세서리 등의 착용을 금지를 하고 있죠. 어, 만약에 면접장에 왔을 때도 교복을 입게 되면은, 어, 그 교복을 입고 들어가지 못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옷을 입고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렇게 하고, 어, 수험번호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죠. 가수험번호 및 스티커를 부여해서 사용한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느냐. 블라인드 처음에 나와 있죠. 블라인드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류에서뿐만 아니라 면접에서도 적용이 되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블라인드가 된 다음에 서류 평가를 하게 되겠죠. 서류 평가에서는 그 뭐랄까 이제 가려지는 부분이 참 많기 때문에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이 좀 많이 중요한, 에, 그런 하나의 평가 항목이 됐다라는 걸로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전 리딩이 있죠. 사전 리딩은 이제 면접 평가하기 전에 일주일 전입니다. 그죠? 어, 그 면접에도 우리가 평가 요소가 있죠. 평가 요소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그 위촉 사정관님들이나 사정관님들께서, 어, 미리 뽑아서 메모를 해 놓습니다. 면접 들어가서 우리가 볼 거니까. 그래서 어떤 걸 질문할지 미리 선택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일날 그냥 우연에 의해서 갑자기 물어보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사전 리딩을 통해서 문제를, 어, 뭐랄까요. 미리 만들어 놓고 면접을 한다는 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접 평가에서 조심해야 될 것은 어, 뭐 자신의 그 학교명이라든지, 그죠? 지역명 이런 것들을 절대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그 부모의 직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얘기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시고, 또 면접을 직접 하시는 어, 위촉 사정관님이나 사정관님들도 거기에 대한 질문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면접평가에 대한 얘기인데요. 면접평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단계에서 면접을 보-, 보게 되는데 일 단계 서류 칠십에 면접 삼십이죠. 날짜는 시월 이십팔일 토요일하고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양일간에 에, 면접을 하게 됩니다. 칠십이니까 아, 뭐 서류에서 서류를 잘 봤다 하는 사람들은 뭐 거의 합격이 되겠구나 하는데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면접이 삼십 퍼센트지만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대단히 큰 역할을 한다라는 얘기죠. 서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면접에서 뭐 버벅거리거나 제대로 준비가 안 돼 있다면 불합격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면접 역전율이라고 얘기하는데 면접에서 역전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또 실질적으로 서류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면접을 잘 봐서 합격하는 사례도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단계 서류에 너무 그 올인하지 말고 면접까지 확실하게 준비를 잘해서 마무리를 잘 지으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면접 문항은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 학생부 우수자 전형도 마찬가지고 종합 전형 다 똑같습니다. 맨 처음에 꼭 질문을 하는 것은, 어, 전공 그 지원, 지원 전공 그죠? 지원 전공을 왜 지원했는지에 관련된 말씀을 물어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면접은 이제 조금 달라요. 아까 서류를 보면 기초학습 능력 사십, 성장 사, 성장 잠재력 삼십, 인성 삼십이었죠. 근데, 어, 면접 평가는 좀 다릅니다. 학업 역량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잠재 역량 삼십 퍼센트, 인성이 사십 퍼센트로 해서 인성 쪽에 그 반영 비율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로 이해를 해 두셔야 되겠어요. 어, 그러니까 서류는 학업 역량, 면접은 인성 파트에서 사십 퍼센트라는 높은 그런 것을 적용한다는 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아래는 뭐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그렇게 하고 면접 시간은 한 십 분 정도 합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오 분 정도가 되겠죠. 근데 아, 학생부 종합 전형은 십 분 정도 해서 충분하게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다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진대학교 면접 준비 어떻게 할까요? 뭐 잘하면 되겠죠. <laughs> 이런 겁니다. 질문은 전부 다 생활기록부 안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생활기록부를 충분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암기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생활기록부에서 어, 뭐 학업 역량에 대해서는 뭐 어떤 게 어떤 걸 물어보실까라는 거 예비 질문 같은 걸 좀 만들어 가지고 시뮬레이션 연습을 좀 많이 해보는 게 에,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원 전공이나 계열에 관한 관심을 좀 가지라는 건데 면접관 두 명 중에서 한 분은 그 전공 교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한 분은 사정관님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원 전공에 관련되어 있는 관심 정도를 좀 여쭤볼 가능성도 많이 있다는 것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 분 동안 질문을 한다고 했죠. 어떤 질문을 하게 될지 예상 질문을 좀 뽑아서, 어, 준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고, 면접은 무조건 뭡니까? 시뮬레이션입니다. 평소 충분한 연습을 잘한 학생들은 면접장에 와서도 떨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준비가 덜 된 학생들은 대답 자체가 상당히 버벅거리기도 하고 뭔가 내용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하게 연습을 좀 많이 해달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합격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면접 절차 뭐 커다랗게 어려울 거 없죠. 대기실에 쭉 오게 되면은 대기실이 이제 면접 시작되기 삼십 분 전에, 어, 대기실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가번호를 이제 부여를 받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호출을 합니다. 자, 그럼 나오겠죠. 나와서 이제 면접장으로 들어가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전공 교수 한 분하고, 어, 사정관 한 분 둘이서 이제 이 대 일 면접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던, 어, 블라인드 면접 관련 질문 금지사항. 이건 이제 면접관들이 해야 되는 거죠. 부모 직업에 관련되는 거 절대 질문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또 수험생 신상 관련해서 출신 학교 지역이라든지 너 어느 지역에서 왔느냐, 뭐 밥은 먹었느냐, 어, 수험번호하고 이름, 가족관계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하시게 되는데 이거는 잘못된, 에, 질문을 하지 말아야 될 그런 상황이라는 거 아시고요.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어, 일 차는 있죠. 구두 경고 및 시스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차의 블라인드 내용에 관련된 얘기를 했다. 그러면 인성에서 한 등급이 낮춰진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까지 발견이 된다면 영 점 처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어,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면접평가 timetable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이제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대진대학교는 처음에 들으면 가번호 몇 번 학생 맞나요? 하고 또 우리 학교에 지원해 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를 물어보고 맨 처음 질문은 무조건 뭡니까? 시작은 우리 학과에 지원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이거는 학생부 종합전형뿐만 아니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면접도 똑같습니다. 그죠? 스타트는 대부분이 우리 학과에 지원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라는 얘기를 하고 또 두 번째는 이제 평가 요소가 있다 그랬죠. 학업 역량, 잠재 역량, 인성에 관련된 것을 사전 리딩을 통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문제가 있죠. 이거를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한 칠 분 정도 질문을 하게 돼서 학생부의 내용의 진실성에 관련된 얘기들을 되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학교생활 기록부에 있는 내용들을 물어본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고 마무리 지으면서 뭐 시간이 충분히 다 사용된 학생들은 수고했다라는 말로 마무리가 되겠지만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다. 그런 학생들은 마지막으로 면접관에게 들려줄 이야기가 있는지, 에, 그걸 좀 듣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수험생들은 어, 왜 나한테는 그걸 안 물어봤지? 그렇게 해서 어우, 나는, 나는, 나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나 봐 이렇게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어, 그거는 이미 충분하게 시간이 다 사용이 된 학생들은 그걸 물어보지 않습니다. 시간이 좀 남거나 했을 때 마지막으로, 어, 면접관에게 할 이야기를 좀 해달라라는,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오해가 없기를 바라고 또 이런 내용들은 있죠. 수만이라고 알죠. 어, 수만이라는 사이트에 가면은, 어, 대진대학교의 각 학과별로 수험생들이 잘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날 당일날, 에, 면접을 마치고 난 다음에 작년이겠죠. 그러니까 작년 거를 쭉 올려놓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 좀 많은 큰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꿀팁이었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평가 요소별로 어떤 걸 묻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뭐 전공 적합성은 뭐 전공과 관련된 활동, 또 전공과 관련된 독서 경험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또 뭐 성실성에 관련된 거, 뭐 타인 배려, 어, 친구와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웠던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한번 얘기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는 것을 좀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전형 결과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좀 궁금했었겠죠. 어, 작년에는요, 어, 수시는 칠 점 영팔 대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정시가 육 점 육삼 대 일이었는데, 이건 전체적인 그 경쟁률을 말씀드렸고, 우리 그 학생부 종합전형은 그렇게 높질 않아요. 몇몇 학과들을 빼면 사 대 일이 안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처음에 학과를 잘 선택해서 지원을 한다라면, 어, 일 단계 패스를 할 가능성이 많이 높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릴게요. 저희 학교는 정시에서 두 과목만 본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혹시 수능에서 조금 덜 잘 받더라도 두 과목은 잘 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국수영 중에서 제일 잘한 거 하나 선택해서 육십 퍼센트 반영하고요. 거기서 반영 안 된 거 두 개 하고 나머지 한국사라든가 탐구 한 과목 이런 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그 백분위 일 가지고 있는 점수에서 사십 퍼센트를 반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 내 국수영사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 안 좋아. 뭐 국수영과로 봤을 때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그냥 해서 주저앉지 말고, 어, 대진대학교 같은 경우는 두 과목만 잘 보게 되면 그 정시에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정시의 지원도 염두에 두시고요. 무조건 수능을 준비 안 한다는 거는 상당히 뭐랄까 좀 그 불리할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 준비를 좀 철저하게, 뭐 모든 과목을 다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대진대학교 꼭 관심 있는 학생들은 두 과목 정도만 열심히 해서 정시에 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서의 면접은요, 한 반타작이에요. 반밖에 안 와요. 반밖에 안 오는데, 어, 학생부 종합전형, 우리 위닌 대진 전형은 학생들이 미리 그 학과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응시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면접에서. 어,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듯이 뭐 칠십이 점 사일 영문과죠. 그다음에 일본학 전공이 구십삼 점 오오, 그다음에 사회복지가 구십 점 육삼 이런 식으로 해서 상당히 면접 보러 자, 많이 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건 면접에서 요행을 발할 수 있기는 좀 쉽지 않겠죠. 면접에 참여하는 참여율 자체가 대단히 높다라는 거. 그다음에 실기도 마찬가지겠죠. 실기는 워낙 뭐 실기 위주이기 때문에 실기에서 전부 다 평가가 되기 때문에 안 왔다 하면 끝나는 거니까. 그래서 실기와 어, 종합전형에서의 면, 음, 면접 응시율은 상당히 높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상담 솔루션이요. 어, 여기다 말씀 좀 드릴게요. 이제 선생님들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배부를 했는데, 어, 상담할 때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 일반 어디 뭐 가서 뭐 상담센터나 이런 데 가서 잘못 받다가는 저거 한다는 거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솔루션을 가지고 대부분 학생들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솔루션을 충분하게 이해를 잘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솔루션을 펼치면은 이런 그 페이지가 나올 텐데 여기에 성적을 쭉 입력을 합니다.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하고, 어, 진로 선택 과목도 한 세 과목 입력을 하는 거예요. 진로 선택 과목은 뭐 A면은 일 등급이 되는 거고요. B면은 이 등급, C는 삼 등급으로 평가가 된다는 걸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을 잘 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다섯 과목만 그 선정을 해서 평가가 되는데, 어, 어떡하지? 내가 어, 어느 게, 어느 걸 집어넣어야 좋을지 잘 모르겠어 하는 사람들은 걱정할 거 없어요. 있는 대로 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여기서 프로그램이 안에서, 프로그램 안에서 그 자기들이 알아서 상위 열다섯 과목을 선정을 해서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것이 보면 이 학생은 삼 점 팔오이 등급이 나와 있죠. 삼 점 팔오이 등급. 그런 상태고, 어, 이 삼 점 팔오이 등급을 어디에 사용을 하냐면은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사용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게 이제 대진대학교 변환 그 등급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상태가 되고, 직접 입력하는 거 있죠. 직접 입력은 모든 과목의 평균 등급 있죠. 이걸 우리가 보면 이제 뭐 국수 영사과 하고 해서 성적이 나와 있는 구 등급으로 평가되는 모든 것의 평균 등급을 알 수 있잖아요. 그 등급을 딱 집어넣으면 돼요. 이건 어디에 사용한다고요? 윈윈 대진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사용할 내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로 한번 가보죠. 어, 이렇게 해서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아예 이렇게 성적을 입력해 놓으면 이, 이건 이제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 관련된 말씀인데, 이 학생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지원을 하고 있죠. 어, 근데 보면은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거 있죠. 이 학과들은 어, 지원하면 구십 퍼센트를 넘기 때문에 지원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의미고요. 어, 주황색이 나와 있죠. 이거는 평균과 구십 퍼센트 사이이기 때문에 최초 합격은 되지 않더라도, 어, 추가 합격까지 좀 볼 수 있다라는 얘기고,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것은 있죠. 어, 좀 지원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솔루션을 잘 보시면은 최근 삼 년까지의 합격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보시면 되겠고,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학생부 종합 전형이죠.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봤을 때는 이 학생이 아까 사 점 영이 등급이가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는 상당히 오른쪽 그 그림을 보면 상당히 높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황금색 부분이 합격한 학생들의 그 성적이거든요. 그다음에 그 아래쪽을 보시면 학과별로 뭐 평균 등급이 나와 있고, 그죠? 그다음에, 어, 최상위 등급도 나와 있고, 이 학생은 상당히 그 내신 성적상으로 봤을 때는 높기 때문에, 에, 성적으로 봤을 때는 지원 가능성이 매우 높다. 간호학과를 빼고 나서는 전부 다, 아, 지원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된 겁니다. 이런 걸 좀 참고하시면, 어, 합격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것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거 box plot이라고 얘기하는데 합격자들은 이제 동그라미로 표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X표는 불합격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학생의 성적은 사 점 공이 등급이니까 화살표로 쫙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이제 뭐 그 어떤 학과들은 뭐 육 등급이 넘는 학생들도 막 합격한 사례가 있죠. 그러니까 꼭 평균 등급을 보고 지원하는 것보다는 내가, 어, 활동을 많이 했다. 그럼 평균 등급보다 조금 낮은 성적에서도 지원하면 좋다라는 얘기고요. 성적은 매우 좋은데, 어, 활동이 별로 없어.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내신 성적이 좀 높은 것이 좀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그걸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하면 별 손해 없이 지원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의 결과를 보시면은, 어, 나와 있죠. 영어영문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음, 여덟 명 모집에 지원이 스물아홉 명에서 지원율이 나와 있죠. 그렇게 하고 응시율까지 나와 있고 추가 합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추가 합격이 내가 지원한 학과가 추가 합격이 많이 되는 학과인지 아닌, 아닌지를 좀 살펴보는 것도 괜찮겠죠. 작년에 한 십칠 번까지 뭐 합격을 했대. 에, 라면 뭐 가능성이 더 많은 거고, 그죠? 보니까 추가 합격이 한 명밖에 없어. 그럼 아, 이 학과는 잘 돌지 않는 그런 학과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구십 퍼센트 컷을 발표를 해요. 왜냐하면 평균 등급으로 지원하게 되면 성적을 뭐 어떻게 보면 좀 손해를 보는 그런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맨 마지막은 아니더라도 구십 퍼센트 컷이 발표가 되니까 구십 퍼센트 컷 정도로 보시면 활동이 좀 많은 그런 학생들이 구십 퍼센트 컷으로 보시면 되겠고, 평균 정도 지원을 하려면 그냥 활동이 좀 미미하거나, 그죠? 뭐 그런 대로 그냥 했을 때는 평균 정도 지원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학생부 종합전형이 꼭 성적만 가지고 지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활동 내용도 필요한 거기 때문에 내신만 가지고 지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참고가 되라고 이렇게 저희 결과를 아주 그냥 공개를 했습니다. 그죠? 나오고 있죠? 어, 이것도 이제 칠 등급이 넘는 그런 학과도 있어요. 신소재공학과는 구십 퍼센트 것이 칠 점 이사 등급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에너지공학부에서 육 점 오육 등급, 그 다음에 건축공학이 육 점 삼구 등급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런 학생들은, 어, 대진대학교 입학팀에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box plot이죠. 평균하고, 어, box plot, 합격자들은 동그라미로, 불합격자들은 X를 표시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잘 보시면서 맨 끝에를 보지 마시고 그 전이나 전전 정도 보시고, 어, 지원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을 공개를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세밀하게, 그죠? 뭐 전반적으로 이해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학과에 대한 걸 충분하게 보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어, 저희 입학팀에 연락을 주시면, 어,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인 윈윈 대진전형에 대한 말씀을 쭉 드렸는데 오늘 좀 뭐 꿀팁을 좀 많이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자료가 필요하시면 연락을 꼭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번 가을에 꼭 합격의 영광을 얻기를 어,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